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정말 만족했던 살림템 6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광고가 아니라 진짜 사용 후기를 바탕으로 한 정보이니 믿고 참고하셔도 좋아요. 링크는 아래 더보기란에 남겨놓을 테니 확인해주세요. 그럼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정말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는 빨래 건조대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 제품은 10년 넘게 사용하면서 정말 본전 뽑은 것 같아요. 이 제품을 사용하면 빨래 널기가 정말 쉬워져요. 빨래를 널 때 앉아서 쏙쏙 끼워주기만 하면 돼요. 더 이상 팔을 들고 올리지 않아도 되니까 어깨와 손목이 편해요. 아이들도 앉아서 쓱쓱 빨래를 껴놓고서 제가 가서 건조대에 걸어놓으면 빨래 널기 끝이에요. 빨래를 널기도 쉽지만 빨래 걷기도 한 번에 끝난다는 거예요. 빨래를 걷을 때는 한 번에 잡아서 쏙 빼주면 끝. 더 이상 빨래를 하나씩 걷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않아도 된답니다. 시간 절약은 물론 번거로움도 확 줄어들어요. 바쁜 주부들에게는 정말 큰 장점이죠. 또한 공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작은 사이즈에는 양말과 속옷 같은 작은 빨래들을 널어주고 큰 사이즈는 옷과 수건을 널어주면 자리 차지도 않으면서 많은 양의 빨래를 널 수 있어요. 튼튼한 내구성과 편리한 기능을 생각하면 이 제품은 정말 가성비 최고의 제품이에요. 저는 키가 작은 편이라 하부장에 그릇과 냄비 등을 보관하는데 항상 몸을 구부려서 꺼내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러다가 발견한 게 바로 싱크대 슬라이딩 선반이에요. 서랍처럼 밀고 당길 수 있는 싱크대 슬라이딩 선반은요, 무타공이라 설치 방법도 정말 간단해요. 바닥 부분에 있는 테이프를 떼고 붙이기만 하면 설치 끝이에요. 드릴이나 못을 사용하지 않고도 강력한 접착력 덕분에 누구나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요. 슬라이딩 선반을 설치하니 안쪽에 물건들도 쓱 빼서 한눈에 보이니 정리와 보관이 쉬워졌어요. 아이보리 톤의 바구니에 그릇들을 깔끔하게 정리하니 주방이 한결 정돈된 느낌이에요. 탄소강 소재라 내구성이 좋고 오래도록 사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레일이 조용하고 부드럽게 잘 밀려요. 더 이상 저 안쪽에 어떤 그릇이 있는지 쭈그려서 찾지 않아도 돼서 정말 편해요. 항상 선반에서 물건을 찾느라 너무 번거로웠어요. 뒤에 있는 물건을 꺼내려면 앞에 있는 물건이 바닥으로 떨어질 때도 많았죠. 저처럼 일일이 꺼내놔야 하는 불편을 겪어보신 분이라면 회전 트레이를 강력 추천합니다. 투명 디자인으로 깨끗해 보이고 물건 찾기도 더 쉬워요. 시중에는 하얀색 제품도 있던데 저는 이 투명한 제품이 아래까지 훤히 다 보이고 어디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이 제품으로 구매했어요. 삐걱거림 없이 부드러운 회전으로 잘 돌아가서 사용하기 편리해요. 다른 제품을 사용해봤는데 이 제품은 두께가 더 두껍고 내구성이 좋아서 충격에 강해요. 사용하다가 선반이 지저분해지면 물세척으로 간단하게 청소할 수 있어서 정말 편해요. 냉장고에서는 음식이나 소스, 여러 가지 물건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요. 활용도가 좋아서 몇 개 더 사서 집안 곳곳에 놔두었어요. 싱크대, 냉장고, 화장대에도 정리를 해놨더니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라벨 프린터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추천드렸던 제품이죠. 정리정돈이 힘들었던 저에게 도움을 주는 아주 고마운 아이템이에요. 이번에는 라벨 프린터로 영양제에 이름을 붙여놓았어요. 특히 아침에 서두를 때나 바쁜 날에는 정말 큰 도움이 된답니다. 영어로 써져 있는 영양제라 아이도 저도 자꾸 헷갈렸는데 이제는 한눈에 어떤 영양제인지 바로 알아볼 수 있어요. 그리고 유통기한이나 복용 방법도 라벨에 적어놓으면 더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라벨 프린터는 주방에서나 식료품 정리할 때, 아이들 물건 정리할 때도 정말 유용해요. 물걸레질은 바닥을 깨끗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오히려 세균 번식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해요. 청소를 하면서 오히려 세균을 퍼뜨릴 가능성이 많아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스팀 청소기를 들였어요. 스팀 청소기는 뜨거운 증기를 이용해 바닥은 물론 집안 곳곳을 살균하고 청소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30초 만에 물이 데워져서 버튼 누를 때마다 스팀이 나가요. 스팀 청소를 하고 나면 바닥을 걸어 다닐 때 신기하게 보송보송하고 개운한 느낌이 들어요. 뜨거운 증기가 바닥, 타일, 싱크대, 욕실 등에 있는 세균과 곰팡이를 99.9% 제거해줘요. 화학세제 없이도 안전하게 살균과 묵은 때를 제거할 수 있어서 좋아요. 특히 기어다니는 아기들이 있는 집에는 정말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단점이라면 본체에 물을 넣는 구조라 걸레질을 하다 보면 무거움이 느껴지는데요. 그래도 방바닥에 세균 걱정 없이 깨끗하게 걸레질을 할 수 있으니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하고 있답니다. 저의 요리 시간을 단축시켜주는 고마운 아이템이에요. 아침마다 당근 사과 주스를 해서 아이들과 같이 먹고 있는데요. 예전에 사용했던 믹서기는 아무리 갈아도 입자가 크게 갈려서 아이들이 먹기 힘들어했어요. 하지만 이 믹서기로 바꾼 후에는 아이들이 수월하게 잘 마셔줍니다. 확실히 다른 믹서기보다 입자가 곱게 갈려요. 제가 산 제품은 채썰기, 편썰기 기능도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당근이나 양배추를 채 썰어서 라페를 자주 해먹는데요. 매번 채 썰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하지만 채 썰기 기능으로 간단하게 얇은 채가 나오니 자주 해먹을 수 있어요. 이 기능으로 요리 시간을 크게 단축시켰어요. 이렇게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정말 좋았던 살림템 6가지를 소개해드렸어요. 이왕 해야 할 집안일 조금 더 쉽고 효율적으로 하는 것이 우리 주부들에게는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또 추천해주시고 싶은 좋은 살림 아이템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를 힘나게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 또 만나요.